대낙 요금이 500원, 숙구 사용 제한 없이 500원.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fc대낙.com. 사고 발생 시 100% 현금 보상. 추천인 게임하는 뱅커, 주소창에 fc대낙.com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아유, 헤이맨, 어서 오세요. 아, 근데 저 프랑스 분이랑 1대1 하려면 내 영어가 안 돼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laughs> 아유, no English여가지고, 아, 뭐 아쉽네. 아, 영어를 내가 잘 못하니까. 형 한국어도 잘 못하잖아. 한국어 잘하잖아.
원더굴리트 금카 지금 살만하냐고요? 근데요, 이거 지금 얘가 생각보다 싸게 풀리면서 비디오 떨어질 텐데 크루이프랑 똑같은 현상이야 이게 지금. 저번에 얘기했지만 형들, WB가 생각보다 싸게 풀리면서 기존 대장금카 시세가 영향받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크루이프, 루니, 굴리트 등등. 지금 이게 생각보다 많이 풀렸어. 지금 봐봐 형들, 크루이프 같은 경우도요, WB가 생각보다 싸게 풀리고 떨어지니까 비디오 그냥 날아갔죠. 어쩔 수가 없는 거야. 형들이 생각을 해봐. 예를 들어서 신상이 조금 더 좋아. 막 큰 차이는 없어. 근데 얘가 싸게 풀려 생각보다. 그러면 기존 애들이 방어가 돼? 안 된다고. 루니도 지금 WB가 이거 얼마에 풀릴지 몰라. 그러면 이거 구루 시즌 영향 받아요. 그래서 이거 구루 시즌 팔 수 있으면 파는 것도 not bad야. 왜냐면 WB 이거 생각보다 싸게 풀리잖아? 이거 크루이프, 굴리트처럼 똑같이 영향 받는다니까. 이번에 빠찡코에서요, 구루 시즌이 엄청나게 많이 풀렸어요. 특히 구루 벤제마가 엄청나게 풀렸습니다. 이렇게 떨어졌죠. 구매하시면 됩니다. 고민할 필요 없어요. 판매하실 분들은 더 천천히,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 왜 그러냐면 앞으로 물량 더 풀릴 거잖아. 근데 형들 생각을 해봐. BLD가 지금 81조로 시세를 버티고 있어. 근데 구루랑 지금 고유 특성 차이 하나 때문에 지금 시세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있었지만은 지금 물량이 빵 풀리면서 더 떨어진 거잖아요. 이거 무조건 반등됩니다. 뭐 제가 뭐 100% 다 맞출 수는 없지만은 저라면은 이거 무조건 구매해요. 반등될 가능성 높다고 생각해. 이번에 빠찡코 효율 좋아요. 예, 치트키 미쳤습니다. 이거 여기서 물량 엄청나게 풀렸어요. 그래서 아까 보시면은 물량 풀리는 애들은 엄청나게 떨어졌다. 구루 벤제마. 그리고 파브레가스도 동일합니다. 금카 많이 떨어졌죠. 왜 그러냐면 이거 한 105조에서 107조에도 거래가 잘 됐던 거야. 근데 빠찡코에서 물량이 엄청나게 풀리면서 이것도 많이 떨어졌다. 저번 시세 영상에서 새벽 3시 그리고 오전까지 구매 체크를 추천했잖아요. 새벽에 시세 엄청나게 떨어졌어요.
예를 들어서 싸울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요, 4조. 엄청나게 떨어졌잖아. 근데 반등된다니까 이렇게. 근데 떨어지면 올라가. 그래서 1일 날 새벽 3시에서 오전 구매를 추천하는 거예요. 왜? 물량이 한 번에 빵 풀렸었을 때 일시로 빵 떨어지잖아. 그때 구매해야 되는 거야. 5월 15일 날 형들도 알겠지만 넘버 7 시즌이 나옵니다. 신규 패키지 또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면은 또 10조야 금카 물량 당연히 풀려요. 그리고 만약에 payback까지 한다면은 더 풀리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구매를 하려고 그랬어. 5월 1일 날 새벽 3시에서 오전에 구매를 놓쳤어. 그분들은요, 5월 15일 날 체크하시면 됩니다. 물량이 또 풀리니까. 이렇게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아요. 여기서 손흥민이 나오기 때문에 25토티 손흥민이 분명히 영향을 받을 수도 있어요. 이 손흥민이 지금 시세가 많이 뭐 떨어진 건 없어요. 아직까지는 뭐 큰 차이 없습니다. 제일 무서운 게 이 금카야. 원래 손흥민 대장 시즌은 형들도 아시겠지만 1카 시세가요, 비싸요. 그래서 이런 1카 시세는 만약에 뭐 떨어진다고 해도 반등될 가능성은 있어. 근데 이 금카는요, 어떻게 바뀔지 진짜 몰라. 만약에 1카 오버로 뭐 119로 나왔다, 120으로 나왔다, 이거랑 비슷하게 나왔는데 예를 들어서 물량이 빵 풀리잖아? 그러면 이번에 WB가 풀리면서 겹치는 선수 카드 애들 영향 받았잖아요. WB 막 굴리트, 크루이프 이런 애들, 그런 것처럼 이 금카도 타격을 받을 수가 있어요. 진짜 이 1카는 떨어졌다는 기준이 아니라 비싼 거예요. 지금도. 왜 그러냐면은 봐봐. 지금 25 노미니가 1카가 7조야. 근데 WB가 잘 나온 거 알지? 뭐 빠르고 체감 좋고 잘 나온 건 맞는데 나는 이거 지금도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 생각해요. 이거 1카? 저는 개인적으로 안전하게 파는 게 맞다고 생각해. 아니 CO1카가 지금 61조야. 아 비싸 이건 또. 근데 노민이랑 당연히 비교할 건 아니지만 WB랑 이 정도까지 차이까지는 아니야. 제가 봤었을 때 지금 호날두 시즌 패턴을 보면은 대체적으로 이 RW로 나오는 호날두 애들은요, 체감이랑 빠르게 나와. 알지? 이번에 WB 같은 경우도 RW로 나오면서 빠르면서 체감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에 5월 15일 날 나오는 RW 넘버 7 이 시즌도 빠르면서 체감이 좋을 거라고 생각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빠르면서 좋게 나오는 건 맞지만은 항상 이 고유 특성이 문제야. 그래서 이거 CO 호날두가 이전에 1200조, 1100조까지 떨어졌어.
많이 떨어졌다가 반등되면서 지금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떨어졌었을 때 구매 추천했어요. 만약에 판매는요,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1600조 판매면은 충분히 not bad하다고 생각해요. 옛날에 1100조, 1200조 계속 거래됐던 가격 보면은 이거 지금 1600조 많이 오른 거예요. 이게 막 1800조를 찍든 1900조를 찍든 있잖아. 나는 최고점, 최저점 아무도 몰라. 근데 이 기준 가격이면 나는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뭐 호날두 대장 그리고 뭐 손흥민 대장은요, 5월 15일 아마 이전에 패닉 셀 유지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5월 15일 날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사람들도 불안해. 왜냐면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이것만 봤었을 때는 대장 시즌이라고 다들 대부분 예상하는 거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내가 뭐 토티 금카 그리고 시오 호날두 금카를 쓰고 있다, 이런 분들은 가격이 한 번에 바뀌면은 막 100조 200조 단위야. 그래서 아마 구매할 사람들보다 던질 사람이 더 많을 거라 생각해요. 여기 나오는 애들 똑같아요. 호날두, 뭐 손흥민, 뭐 칸토나, 세우첸코 등등 이런 대장금카 구매하실 분들은요, 5월 15일 이전에 체크해 보시는 게 not bad합니다. 이 브란트는 생재되면 시세가 올라갈까요? 아니요. 큰 차이는 없을 거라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뭐 지금도 올라간 시세긴 하잖아, 형. 그쵸? 근데 여기서 막 더 올라간다? 그건 애매하지. 왜 그러냐면 EP, 메달, 시즌이 많잖아. 얘가 아무리 생재가 된다 그래도 다른 시즌에서 물량이 풀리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빵 올라갔다? 그러면 다른 애들 싸요. 다른 시즌 산다고. 이게 풀려. 메달 EP 풀리기 때문에 이거는 생재돼도 막 엄청나게 막 더 올라간다? 그건 애매하다고 봐요. 5월 1일 날 새벽 3시에서 오전 구매 추천했잖아. 새벽 시간대에 이때 시세가 엄청나게 떨어졌어요. 그치? 현재 5월 2일이야. 대부분 시세 반등되고 상승세 유지 중이야. 새벽 3시 때 WB7카, 뭐 대부분 금카 일시적으로 빵 풀리면서 엄청 떨어졌어. 엄청 떨어지면서 새벽 시간대 완전히 막 대폭발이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 그거 지나고 하루 지나서 반등되면서 시세 올라가니까 언제 구매해야 될까? 답 없는 거죠. 4일 전에 이미 영상을 올렸으니까. 근데 만약에 내가 구매 시기를 놓쳤다. 그러면 5월 15일 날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5월 15일 이전에 패닉 셀이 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 이번에 이거 7카 많이 풀리지 않았나? 풀렸네. 근데 이거는 오버롤이 높아서 존버가 맞긴 해. 나는.
왜냐면 1일날 물량이 풀렸으니까. 요즘에 7카 질문이 진짜 많은데 7카는요 어차피 이번에 멤버십에서 물량 빵 풀리고 다시 반등 중이거든요. 근데 오버롤이 높아서 저는 조금 더 천천히 보는 게 정배라고 생각해요. 물량 앞에 장사 없는 건 맞는데 오버롤이 높으니까. 강화는 물량 절대 안 돼. 이거는 강화 안 할 거야 사람들이. 근데 물량 풀리는 것 따라서 시세가 바뀌는 거라서 지금 멤버십에서 풀린 거니까 지금은 팔지 말고 조금 더 지켜보고 천천히 파는 게 나는 not bad하다고 생각합니다. 뿌꾸형 방송에서 챔스코인 중계를 같이 했어요. 같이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어제 엄청 박빙이었죠. 돈포 미쳤어요. 근데 라우타로가 이거 지금 심각해. 라우타로. 아니 중간에 빠져버려가지고 야 60조까지 떨어졌어. 그러니까 이번에 챔스가 너무 빡센 것 같아. 나는 예측이 안 돼. 어제 너무 아쉬웠던 게 뭐냐면 바르샤가 골 넣을 수 있는 기회가 진짜 많았어요. 많았는데도 더구나 추가적으로 레반만 있었으면 하는 약간 마음이 되게 컸거든. 아, 좀 많이 아쉬웠어. 근데 이 키퍼랑 수비 라인이 와, 답이 없더라. 솔직히 말해서. 쿤데 빠지니까 답이 더 없더라. 그래가지고 이거 2차전 진짜 레반이랑 발데 나온다 그러면은 이게 진짜 역대급 변수일 듯. 인테르 홈 센 거 맞아. 바르샤가 원정이 약해요. 약한데 하지만 발데랑 레반이 출전한다면 또 얘기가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